최대 수심 48m를 지나고 있습니다.
터널 진입입니다.
터널. 거제시 장목면입니다. 여기 할머니께서 운전을 잘하고 계십니다. 장목 외포리로 유명합니다. 자, 저 앞에 이수도 섬이 보이겠습니다. 이 주변에 매미성 또 관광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커피숍하고 차들이 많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500m 앞 시방이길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
이수도 선착장 가는 왼쪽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네. 자, 현위치가 여기 있고, 자, 우리가 오늘 가야 될 섬은 육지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요 이수도 섬이 되겠습니다. 예. 시방선착장 출발해서 이수도 가는 배 시간표입니다. 이렇게 14시, 2시에서 16시 배를 타면 되겠습니다. 지금이 몇 시, 한 15분 정도 남았습니다. 거제시 장목면 시방리 시방선착장입니다. 시방요 선착장은 모양이 활처럼 이렇게 굽어 있다고 해서 옛날부터 시방이라는 그런 지명이 로 불려졌답니다. 이렇게 멋진 바닷가에 펜션들도 지어져 있고 분위기 좋아 보이는 커피숍들이 이렇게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차들도 많이 주차되고 분들이 이곳을 찾은 것 같습니다. 또 저쪽 바닷가 쪽에 저기는 매미성으로 보이는데 그쪽에도 바닷가에 몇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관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며칠 사이에 날씨가 많이 풀려서 또 한겨울에 봄비까지 내리고 해서 난리가 좀 겨울 봄 날씨 같이 따뜻하게 좀 많이 풀렸는데 지금 이곳은 바닷가이고 해서인지 바람도 조금 불고 날씨가 차갑습니다. 예. 이수도 갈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수도 시방 가는 배고 정원 48명 되어 있습니다. 이수도에서 1박을 보내신 분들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자, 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은 일요일 오후가 됐어인지 지금 섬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우리가 이 배를 전세 낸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예, 시방 선착장을 떠나고 있습니다. 예, 이수도 섬 모양입니다. 예, 철탑도 있고 육지와 가까워서 전기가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시방 선착장에서 10분 정도 걸리는데, 전에 가평 남이섬 갈 때 남이선착장에서 그 남이섬 들어갈 때가 그때도 한 10분 정도 걸렸는데 그때 생각이 납니다. 딱 거가대교 보이고 있고 양쪽 사장교 사이에 있는 저 섬이 저도섬입니다. 저도 옛날에 그 박정희 대통령 계실 때에 그게 진해 휴양지 청해대 하면서 있는 저도가 되겠고, 저쪽에 또 저렇게 멀리 보이는 저 섬 두 개 있는데 저거는 대죽도, 중죽도, 예, 죽도섬이 되겠습니다. 저 대죽도, 중죽도는 부산시입니다. 부산시고, 요 저도는 이쪽, 예, 거제시 쪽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항에 지금 입항하기 직전입니다. 지금 자, 인물 좋으십니다. 예.
네, 곧 이수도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하겠습니다.
네.
네, 또 앞으로 좋은 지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민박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둥지 민박도 있고, 야, 빨간 등대도 있고, 하얀 등대도 있고, 예. 멀리 노란 등대도 있습니다.
멀지는 안 합니다.
그래. 이거 뭐 섬이 자체가 좀 해단데 뭐 얼마 멀겠노 그래. 들꽃섬 민박. 야, 이렇게 물을 말리고 있는데 이게 뭔지. 예, 오늘 잘 방입니다. 아우에 다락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가시죠. 자, 아, 가시죠. 아, 가시죠. 이거 저 방송 중입니다. 지금 방송. 가시죠. 방송. 예. 아, 예.
아, 저 샀구나.
예.
예, 예, 예.
너무 귀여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촬영기사가 귀엽답니다. <laughs> 아, 전부 다 반가운 얼굴들입니다.
아, 예. 2023년 그 검은 토끼를 맞아가지고 저희 육사반이 이렇게 또 이까지 이수도까지 멀리 왔습니다. 특히 또 여주에서 뭐 이렇게 또 거창에서 와주신 또 금매 부부하고 경아 부부 또 다 감사드리고요. 우리 회원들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도 저희들이 이때까지 가족처럼 지냈는데 더욱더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가족이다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우리 반이 다 운영되고 하시는 일들이 또 다 잘 되고 집안에 다 평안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 돼요, 아닙니까?
기도합시다.
네, 이수도에서 본 거가대교 쪽 밤 풍경입니다. 아, 거제 육지 쪽으로, 예, 밤 풍경입니다. 예, 조용한 섬마을 어촌마을의 항구입니다. 예, 작은 배들이 삐걱 소리내며 흔들리고 있습니다. 평온한 밤입니다.
아, 그런만해. 이건 무슨 고기인데? 자자자자자. 야, 내가 손 안 댔어. 그거. 아니, 안 적나? 어?
아침 식사 후에 이렇게 마을과 섬 산책에 나섰습니다. 벽화들이 또 그려져 있습니다. 예, 이쪽 바닷가 해안길 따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날씨가 따뜻해서 겨울 산책 준비를 안 해와가지고 이렇게 수건을 머리에 동여 매었습니다. 예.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예. 이렇게 조금 가니 데크길이 나타납니다. 안내판 있습니다. 물새 전망대 970m. 예, 이름 모를 물새 두 마리가 저렇게 이 추운 바다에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저희들하고 같이 여행 올 일행분들이십니다. 야, 바닷가 소나무, 또 이렇게 여러 바위들. 예.
예, 멀리 대금산 중봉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철이 많이 나서 어떻게 되는데?
그래서 대금산이지 뭐.
금이 많이 게 아닌데 아니고?
금인가?
금, 아니, 금이라는 게 본래
여 원래 이쪽이 그 금속.
응, 금속 그래, 금속이라.
이 지역이 가야 지역이기 때문에 옛날에 가야의 철 생산이 많았잖아. 야, 멋있는 나무가 또 이렇게 바닷가에 이렇게 있습니다. 예, 벤치도 있고. 만 많이 불지 않으면은 이 벤치에 앉아서 명상도 좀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날씨가 나는 많이 좀 찹니다. 예, 물새 전망대 360m 남았습니다. 이렇게 큰 산업 아래 또 벤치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사장님 마스크 벗으세요.
땀나네요.
좋은 공기를 많이 마셔야죠.
<laughs>
<laughs> 마스크 안 하셔도 돼요.
그러세요? 예.
나보니 올만하네.
예.
아니 추워가지고 갈까 말까 망설였는데 와보니까 좋네요.
예. 아니, 이 섬이 얼마 안 떨어져 가지고 경치를 별로 기대 안 했는데 경치가 그래도 상당히 괜찮네. 예.
나무들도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아침 햇살이, 예, 바다에 비치고 그 비친 빛이 소나무 사이로, 눈이 부셔서, 예, 눈을 거의 뜨지를 잘 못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예, 저 위에 보이는 3층으로 된 누각이, 예, 물새 전망대인 걸로 보입니다. 예. 물새 전망대는 저희들이 지나와 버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3층 누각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물섬 전망대입니다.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금산 중봉의 모습입니다. 예, 저 멀리 거제도 남쪽 끝부분 보이고 있습니다. 이야, 예, 감사합니다. 예, 해돋이 전망대, 예, 내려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또 출렁다리도 있습니다. 예.
예, 사슴과 찍고 있는 양면이십니다. 와, 한 마리 사슴과 같이. 예, 예쁩니다. 파도 전망대입니다. 파도 전망대. 네. 이름이 파도 전망대인데 파도는 그렇게 많이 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사슴 조형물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섬 주변을 한 바퀴 이렇게, 예, 산책을 하는데 시간이 한 1시간 20분 정도 그렇게 소요되고, 이렇게 산책하시면은 아주 좋을 텐데 산책하시는 분이 한 번도 만나지는 못했습니다. 대부분 이수도에 오시는 분들께서는 1박 3식 그거 정도만 가지고 오는 것 같아서 섬인데도 볼 것이 이렇게 많으니까 꼭 오시면은 섬도 이렇게 주변도 산책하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선착장으로 가는 콘크리트 해안 도로입니다. 저기 진입금지 공사 중에 있네요. 예, 옆길로 살짝 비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등대가 있습니다. 이수도 선착장입니다. 육지로 나가기 위해서 여기서 배를 타게 되겠습니다. 예, 이수도 안내판입니다. 예. 장승포항 북쪽 시방리 해안에 있는, 예, 섬이고, 섬 모양이 이렇게, 예, 멀리서 보시면은 학을 닮았다 해서 옛날에는 학섬이라고, 예, 하였답니다. 근데 그 후에, 예, 대구와 또 멸치잡이 들어와서 마을이 부유해지면서 바닷물이 이롭다는 뜻에서 이수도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시방 나가는 배가 방금 들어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시방으로 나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들어올 때는 낭매님하고 단둘이서 전세를 내서 들어왔는데, 아유, 나갈 때는 배가 이렇게 거의 가득, 예, 나가게 되겠습니다. 이수도 항을 떠났습니다. 예. 예. 어이구, 파도가 제법 치고 있습니다. 예, 바람이 많이 불고 배가 좀 상당히 흔들립니다. 예. 점점 멀어지고 있는, 예, 이수도 섬입니다. 매미성입니다. 매미성은 2003년 태풍 매미로 경작지 잃은 백순삼 씨가, 예, 자연재해로부터 작물을 지키기 위해 오랜 시간 홀로 천년 바위 위에 쌓아올린 성벽이랍니다. 네.
핫도그 집도 있고, 예. 호떡당 빵집도 있습니다. 예. 예. 다녀온 이수도 섬입니다. 예.
좀 있으면 돈 받는 거 아이가?
이제 모르지 또.
응, 아들 되는 거 이제.
어.
유명해지면 받을 거야 아마. 사람들이.
찰칵 하나 찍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대나무.